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을 위해 준비한 두 가지 아름다운 18K 목걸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종로금방의 18K 달별 여자친구금 목걸이와 주리에떼의 18K 데일리 심플 골드 목걸이입니다. 이 두 제품을 비교해보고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에게 어떤 목걸이가 더 어울릴지 함께 알아보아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종로금방의 18K 달별 여자친구금 목걸이입니다. 이 목걸이는 달 모양의 펜던트가 특징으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18K 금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특별한 날 여자친구에게 선물하기에 딱 좋은 아이템이죠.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주리에떼의 18K 데일리 심플 골드 목걸이입니다. 이 목걸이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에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18K 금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다양한 스타일에 매치하기 좋습니다. 데일리 아이템으로도 특별한 날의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제 두 제품을 비교해볼까요? 종로금방의 18K 달별 목걸이는 로맨틱한 디자인으로 특별한 날에 어울리며 주리에떼의 18K 심플 골드 목걸이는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여러분의 취향과 상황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영상 설명란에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마음에 드는 제품을 클릭하여 구매해보세요. 지금 바로 쿠팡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